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이지영입니다. 한화클래식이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 네덜란드의 고음악을 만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바로크 음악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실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크 앙상블 단체인 콘프레리무지카 여러분을 모시고 바로크 음악의 악기 그리고 그 주법에 대해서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콘프레리무지카 여러분 모셨습니다. 어, 바로크 앙상블 고음악 연주를 얘기를 할 때 보통 시대악기를 연주한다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어, 시대악기 연주란 어떤 건지 조금 쉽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시대 악기라고 하면요, 지금 현대에 사용하는 악기들이 개량되기 이전에 바로크 시대에 사용했던 초기 모델을 뜻하고요.
음. 네.
저희가 연주하는 바로크 시대 음악이 쓰여졌던 당시의 책, 또 교본, 또는 그림이나 공문서 이런 것들의 역사적인 근거들을 바탕으로 해서 당시에 어떤 소리가 났었는지 상상하고 거기 그것을 이제 무대 위에서 재현하는 걸 역사주의 연주라고 부릅니다.
음. 지금 보면 이 건반 악기들과 리코더 이런 현악기들이 있는데 모두 이번 한화클래식 무대에서 볼 수 있는 악기들이잖아요. 먼저 음색을 좀 들어보고 어떤 차이점들이 있는지 한번 맛보기로 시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악기를 가져오셨는데요. 지금 보니까 악기가 지금 우리가 쓰는 악기하고 조금 다른 형태이거든요. 형태와 주법, 또 이제 음색에 대한 것도 좀 얘기를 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올린부터 들어볼까요?
아, 저희는 먼저 어, 금속현이 아니고 그 소나 양의 창자를 꼬아서 만든 겉현을 사용해서 훨씬 더 부드럽고 섬세한 소리를 낼 수 있고요. 아, 또 턱받침, 또 어깨받침을 사용하지 않아서 이렇게 현대 바이올린은 이렇게 턱으로 잡고 연주하죠. 근데 저희는 이렇게 왼손으로 받치고 자유롭게 연주하게 하는 연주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현대의 활이 개발되기 이전에 바로크 시대의 활은 이렇게 조금 더 현대의 활에 비해서 좀 더 짧고 위로 볼록한 그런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털 양도 훨씬 적고요.
음.
음색이 무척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번에는 비올라 다 감바 소리를 들어볼게요. 조르디사발이 주로 연주를 했었던 그 악기죠.
네, 일단 이름 자체 비올라 다 감바란 뜻이요. 다리 사이에 끼고 하는 비올라란 뜻이거든요.
아,
다리 사이에 이렇게 감싸고 연주를 하고요. 첼로랑 되게 크기가 비슷해서 많이 혼동을 하시지만 줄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일곱 개의 줄로 이루어져 있고 또 보시면 기타처럼 프렛이 이렇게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기타처럼 되게 화려한 코드 연주에 굉장히 유용한 악기라고 할 수가 있고요. 첼로와 비교하자면 음색이 굉장히 섬세하고 음량은 훨씬 적은 음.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그리고 굉장히 섬세하다는 느낌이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이번에는 리코더 악기를 볼 텐데요. 우리가 잘 아는 악기라고 생각하지만 고악기는 얼마나 다른지 그리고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음색은 또 어떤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코더는 사실 우리가 익숙하게 접하고 있지만 이것은 바로크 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목관 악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바흐나 핸델, 비발디가 이 리코더를 위한 곡을 많이 작곡했습니다. 이게 이제 초등학교 때 우리가 불어봤던 소프라노 리코더인데요. 그거보다 작은 리코더에서 조금 더 사이즈가 큰 리코더까지 여러 가지 종류가 다양하고 목관으로 나무로 만들어진 악기입니다.
저는 고악기 중에서 목관악기 소리가 확연하게 지금의 악기들과 차이가 많이 난다고 느껴지는데 정말 아름다운 소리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건반악기, 하프시코드, 챔발로 설명을 들어볼 텐데 직접 악기 쪽으로 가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합시코드라는 악기 보시다시피 모양은 그랜드 피아노와 비슷하지만 소리 많이 달라요. 여기는 테크닉적으로 보면 피아노 경우에는 현을 해머로 때려서 소리 나잖아요. 근데 합시코드 경우에는 그거 아니라 현을 뜯어서 소리 납니다.
특별히 이번에 내한한 한화클래식의 아티스트 조르디 사발이 비올라 다 감바라는 악기의 대가이기도 하고 정말 이 분야에서는 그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아티스트인데요. 그 비올라 다 감바를 연주하는 그 강지연 선생님께서 조르디 사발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주세요.
감바를 포함한 비올족 악기들이 다 이제 한동안 연주되지 않아서 박물관에만 있었던 그런 악기인데요.
음.
그 악기들을 꺼내서 이제 주법을 연구하고 가지고 있는 한계를 다 극복해서 레퍼토리를 넓혀 나갔던 그런 연주자인데요.
음. 네.
악기에 매여서 연주하는 연주자가 아니라 그 악기를 통해서 자신의 예술가적인 역량을 표현할 수 있고 또 가지고 있는 무한한 가능성들을 또 무대에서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연주자입니다.
음. 특별히 이번에는 어, 한화 클래식을 찾은 아티스트들 중 가장 많은 인원이 내한을 한다고 합니다. 조르디 사발이 창단한 기악합주단 르콩세르 데 나시옹, 그리고 합창단인 라카펠라 레알 데 카탈루니아까지 오십여 명이 내한을 하게 되는데, 프로그램도 우리가 잘 아는 비발디의 사계, 핸델의 수상음악, 그리고 영화 어, 세상의 모든 아침에 소개됐던 비올라 다 감바가 직접 나왔던 그런 영화였는데 거기에 소개됐던 음악까지 여러 다양한 음악을 들려준다고 하는데, 어떤 점에 주안점을 두고 감상을 하면 좋을지 그 포인트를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조르디 사발이라는 그 한 사람의 음악가 자체가 이 시대와 이 장르를 대표하는 위대한 음악가이기 때문에 그의 연주를 실제로 듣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고요.
음.
그 바로크 시대에 사용했던 악기들이 어떤 음색을 가졌는지 귀 기울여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탈리아, 프랑스, 영국의 음악들을 연주하는데 바로크 시대의 각 나라의 음악의 특징들이 어땠는지 비교하면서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음악을 통해서 시대와 어떤 공간을 여행한다라는 기분을 가지고 음악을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악기도 가지고 오시고 그리고 연주법에 대해서 직접 소개를 해주셔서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 짧지만 바로크 음악에 대해서 얘기도 들어보고 연주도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낯설다, 이 프로그램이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일단 한화클래식 무대를 찾으시면 낯선 음악도 잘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는 해설이 있고요. 그리고 자세한 소개가 되어 있는 프로그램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을 들으면 그냥 좋기 때문에 감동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콘프레리무지카와 함께 바로크 음악에 대해서 그리고 올해 내한하게 되는 조르디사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음, 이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유월 극장 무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